13일 옥순이 영숙을 고소하기 위해 법무법인 율촌을 방문했는데 영숙은 누리꾼의 질문에 그분은 이미 8월 18일 금요일에 율촌 변호사 선임했다고 했어요. 저희 단톡에 신경 쓰지 마세요라며 스마일 이모티콘을 달았다. 얼핏 보면 영숙이 이미 다 알고 있고 신경 안 쓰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8월 18일 고소건은 현재 진행 중인 인터넷 악플에 대한 조치고 그걸 단톡방에 올린 것이다. 다시 율촌에 방문한 건 짭숙 현숙에 대한 고소건이다. 늘 그러했듯 영숙은 팩트를 자신만의 워딩으로 왜곡한다. 이번엔 찐으로 당해봐야 정신 차릴 수 있을까? 영숙의 4박 5일 나솔 촬영 이후 행보를 보면 갈수록 혀를 내두르게 한다. 1. 옥순이 팔로우로 싸움. 2. 다른 여출들과 연락 안함. 3. 영수와 싸움. 4. 짭 쇼핑몰 운영. 5. 정품이냐 물어보는 고객에게 고소하겠다고 함. 6. 북파공작원 출신 아버지 썰 누리꾼이 국방부에 신고함. 7. 서울의대 플러스 경북대 이전 전 남친 썰. 구라 걸림. 8. 이쁜 애들은 의대생 다 만난다고 어그로. 이쁘지 않아서 구라로 걸림. 9. 이화여대 안 가고 대구카톨릭대 들어감. 뱀대가리 이론. 10. 시댁이 부산에서 유명한 재력가 집안. 구라 판별 대기 중. 11. 옥순한테 고소 먹음. 율촌. 12. 조색친한테 고소 예고 먹음. 사과하면 법적 대응 없다고 함. 13. 신세계를 신백이라고 부르면서 최초로 파김치 flex 인증. 14. 폭풍 라방 이후 구라치다 걸려서 라방 못하고 있음. 이쯤 되면 영숙은 연구대상으로 수상소감 한마디 해줘야 한다. 16기 옥순이 영숙을 고소한다고 공지글을 올린 바 있다. 결국 옥순은 SNS에 대형 로펌을 방문한 인증사진을 올려 화제다. 옥순이 방문한 법무법인 율촌은 국내에서 알아주는 대형 로펌으로 명예훼손 승소율은 국내 탑이다. 옥순은 나솔에 나와서 본인 이름과 얼굴을 알린 이상 소송 포기하면 더욱 명예가 실추되는 것이라서 포기하지 않을 듯하다. 옥순에게는 환경상 성격상 명예가 매우 중요해 보인다. 영숙은 최근 옥순이가 부자 코스프레의 백수라고 6,000명이 보는 방송에서 망신을 준 바 있다. 영숙이 우중충한 어두운 방 아래서 컵라면 먹으며 연락에 타인 깔 때 옥순은 찐으로 행동해버린 것이다. 영숙은 현재 가족과 의절, 전남편을 사이버 명예훼손시키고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모든 출연진들과 의절 후 옥순에게 피소당하는 상황이다. 이 상황에 옥순을 지지하는 타출들도 저격하고 걱정해주는 일반인도 쌍욕박아 여론도 안 좋다. 산전수전 공중전 지하 200m 찍고 이혼의 상처로 상흔이 가득한 채 방송에서도 쌈닥짓 하다가 욕먹고 지금은 타출 욕하다 고소당하게 생긴 것이다. 부산 재력가 요한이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등에 업은 영숙이 어떠한 변호사를 선임할지 귀추가 주목된다.